네, 안녕하세요. ROADTEST입니다. 저는 오늘 볼보 최초의 대형 전기 SUV인 EX90를 만나기 위해서 스웨덴 스톡홀름에 와 있습니다. 제 뒤쪽에 있는 게 바로 신형 EX90의 실차고요. 자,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자, 이게 EX90의 앞모습입니다. 차체 길이는 5037mm고요. 휠베이스는 2985mm입니다. 기존의 XC90보다도 한층 큰 체격을 지닌 대형 SUV라고 할 수 있고요. 7인승 3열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 차는 플랫폼도 기존 XC90의 SPA 플랫폼과는 다른데요. 볼보가 새롭게 개발한 SPA2 플랫폼이 새롭게 적용이 됐습니다. 얼마 전에 공개가 된 폴스타 3하고도 플랫폼이 같은데, 이 차는 우리가 흔히 그릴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파츠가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헤드램프와 범퍼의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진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보기에 굉장히 심플하고 좀 간결해 보이죠. 볼보의 엠블럼이 상대적으로 부각이 더 잘 되는 것 같고요. 네, parting line들이 굉장히 군더더기 없이 아주 매끈하게 구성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길이 5m가 넘는 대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공기저항 계수가 CD 0.29밖에 안 됩니다. 네, 이를 통해서 대용량 배터리 탑재뿐만이 아니라 자동차의 공력 설계를 통해서 주행 가능 거리를 600km까지 달성할 수 있는데, 이 공기저항 계수도 한몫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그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토르의 망치가 이런 식으로 더 발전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약간 큐브 형태로 이렇게 광원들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좀 예뻐진 것 같아요. 이 빛의 밝기가 약간 푸른 느낌도 나는 게 이런 식으로 또 작동이 되고요. 자, 여러분, 그리고 이 차의 핵심은 바로 이 앞유리 위에 붙은 라이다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기존에는 ADAS 시스템을 구성할 때 카메라 센서와 레이더 센서 두 가지만 활용을 했었는데, 지금 양산차에서는 라이다 시스템을 탑재한 게 이 차가 최초입니다. 본체는 루프 안에 내장이 되었고요. 이 바깥으로 돌출된 부위를 굉장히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을 탑재하고도 공기저항 계수를 CD 0.29까지 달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 차 기준으로 전방 250m 거리에 있는 보행자까지 감지를 할 수 있고요. 라이다 시스템이 외부로 많이 돌출이 되지 않고 이렇게 하나의 디자인 포인트로도 활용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라이다 시스템을 탑재하고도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돌출이 되지 않는 완성도 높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 볼보의 디자인 특징이 가장 옆모습에서 묻어나는 것 같아요. 윈도우 벨트 라인이 요즘 유행하는 다른 전기 SUV와 비교해서 그렇게 높지가 않고요. 그리고 루프 라인도 쿠페형 SUV처럼 되게 낮지 않게 이 전기 SUV지만 정통 SUV의 비율을 고스란히 유지하고 있는 그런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 네, 이런 데도 보시면은 전기차 충전 포트가 이쪽에 달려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측면 도어가 요즘에 또 유행하고 있는 타입이죠. 평소에는 차체 표면 안에 숨어 있다가 운전자가 다가거나 문을 열 때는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램프를 보시면은 기존의 볼보가 쓰고 있는 그런 디귿자 테일 램프가 조금 더 발전된 형태인데요. 그 로빈 페이지한테 여쭤보니까 지금 이렇게 도트 형태로 표시된 부분은 어떤 전기차의 그런 이미지를 형상화한 그런 디자인이 채용됐다고 합니다. 사이드 미러도 frameless 타입이라고 하죠. 외부에 이렇게 커버가 이렇게 감싸져 있는 형태가 아니라 아주 거울하고 커버가 매끈하게 이렇게 구성이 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휠 디자인도 예쁘고 실내로 한번 타볼까요? 자, 이게 EX90의 실내 디자인입니다. 중앙에는 14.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고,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인데 사이즈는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완전히 정전식 스티어링 휠인데 이쪽 버튼들도 전부 다 터치 방식으로 변경이 됐고요. XC90하고 비교해서. 그리고 기어 레버는 이 센터 콘솔이 아니라 스티어링 휠 뒤에 칼럼 타입으로 붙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쪽에는 공간을 더 파놓을 수 있었겠죠. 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컵 홀더 있고, 네, 그리고 이거는 스타트 버튼인 것 같은데 이것도 전부 다 재활용 소재가 많이 써졌다고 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쪽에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성분들 쇼핑백이라든지 핸드백 이런 것들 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은 이것도 전부 다 지속 가능한 소재로 구성이 됐는데, 사실 이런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가죽이나 우드 이런 소재가 흔히 적용이 되는데 이 차는 재활용 소재가 정말 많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라벨에도 재활용 소재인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바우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볼보가 사운드 품질이 워낙 좋았는데 이 차는 돌비 애트모스가 있어서 향후에 전기차 충전을 할 때 하는 동안에는 영화 감상도 되게 현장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근데 이 차도 역시 폴스타와 마찬가지로 창문 조작 스위치가 두 개밖에 없거든요. 2열 시트를 조작할 때는 네, 이게 지금 버튼 하나로 이 버튼을 눌러서 다시 조작했을 때 2열 창문 조작하고, 버튼을 눌러서 1열로 바꾼 다음에 조작하고, 요거는 너무 단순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2열 공간은 네, 이 차가 휠베이스가 2985mm인데 제가 좀 전에 앉아보니까 XC90하고는 거의 비슷한 legroom인 것 같아요. 자, 이 차 보시면은 네, 가운데 볼보 SUV 특유의 부스터 시트가 이 차에도 고스란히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는 4륜구동이지만 기존 내연기관 SUV처럼 엔진의 힘을 뒷바퀴로 나눠줄 수 있는 프로펠러 샤프트가 없기 때문에 센터 터널도 완전히 평평하게 다져져 있습니다. 지금 앉은 상태에서는 이 정도 포지션이 나오는데 머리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고요. 네, 위쪽에는 거의 2열 시트 정수리 제 머리보다도 유리 면적이 훨씬 뒤까지 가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자, 무릎 공간은 지금 앞좌석 시트가 상당히 좀 뒤로 와 있는 상태인데 네, 기존 XC90하고 거의 유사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특징적인 부분은 뒤쪽에도 송풍구가 이렇게 센터 콘솔에 있는데 B pillar에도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에어컨 바람을 훨씬 더 시원하게 쐴 수 있을 것 같고요. 열선 시트는 네, 3단계로 적용이 되었고, 네, 뒤쪽에서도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재활용 소재인데 약간 패브릭 소재 같아요. 보통 플래그십 차들에는 굉장히 좀 촉감이 좋은 가죽 소재가 적용이 되는데, 네, 이 차는 아무래도 친환경을 강조한 전기차다 보니까 재활용 소재로 이렇게 뒷좌석까지 구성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데도 전부 다 지금 이 차에는 재활용 소재가 광범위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네, 위쪽에 보시면은 네, 옷걸이 같은 부분들 이렇게 적용이 되었고, 네, 지금 이 글라스 루프는 파노라마 이렇게 개방되는 형태는 아니고 완전히 고정이 된 네, 글라스 루프입니다. 네, 3열, 네, 2열은 이런 식으로 접을 수가 있고, 3열 시트는 보시다시피 네, 길이 5m가 넘는 대형 SUV지만은 기존 XC90하고 유사한 공간이에요. 아주 넉넉한 공간까지는 아니고 어린 아이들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 차는 루프가 뒤쪽까지 굉장히 평평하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의 3열보다는 머리 공간은 조금 더 넉넉한 편입니다. 3열 시트까지 네, 전동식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이런 데도 보시면은 이게 도어 방음 설계가 기존의 다른 볼보도 마찬가지인데 이 차도 상당히 꼼꼼하게 잘 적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3열에도 이렇게 컵홀더가 하나씩 구성이 됐고요.
네, USB 포트는 3열에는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한 USB 포트는 지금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텐데 C타입으로 두 개가 적용이 됐습니다. 앞쪽에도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3열 시트를 펼친 상태에서는 VDI 기준으로 한 360리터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2열 시트를 여기서 이제 접을 수가 있고, 버튼으로 2열을 접은 상태에서는 한 1010리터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3열까지 승객이 안 탈 것이기 때문에 3열 시트를 접은 상태에서 트렁크 공간을 활용하시면은 상당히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재밌는 게 아까 이렇게 열어보면은 보통 전기차들은 배터리랑 전장 부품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트렁크 바닥면 아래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차는 안쪽 공간도 상당히 깊숙하게 구성이 돼서 실용성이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비닐봉지 같은 거를 걸어 놓을 수 있는 후크가 있고, 이쪽에도 아예 이렇게 쇼핑백 이런 아이콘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열에도 송풍구가 이렇게 필러 있는 게 특징이네요, 이 차는. 네, EX90의 플랫폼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자, 이 차에는 SPA2 플랫폼이라고 해서 기존 XC90가 사용하고 있는 SPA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지금 차체 바퀴 사이에는 111kWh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되었고요. 뒤쪽에 전기모터 하나, 앞쪽에 전기모터 하나, 그래서 앞뒤에 전기모터가 있어서 최고 출력은 380kW고요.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517마력 정도 된다고 합니다. 쪽에는 앞보다 더 고출력의 전기모터가 적용이 되는데, 향후에는 리어에만 전기모터가 적용된 후륜구동 사양도 출시가 될 것 같아요. 뒷바퀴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됐고요. 자, 앞뒤 바퀴 사이에는 111kWh의 배터리가 적용이 됐는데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600km라고 합니다. 그리고 250kW 초급속 충전을 지원을 해서 배터리 잔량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30분밖에 안 걸린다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Wishbone 사양인데 에어 서스펜션도 탑재가 되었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알루미늄이거든요. 네, 지금 이런 strut tower bar나 전부 다 lower arm 같은 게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arm들이 다른 SUV는 보통 앞쪽에 배치된 경우가 많은데 EX90는 뒤쪽에 있는 게 조금 신기하네요. 이게 지금 기본 적용되고 있는 휠인데 22인치 사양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휠 구멍이라고 하죠. 굉장히 좀 꽁꽁 틀어막혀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게 공력 설계를 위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브랜드의 휠보다는 조금 더 디자인, 예쁜 디자인도 같이 챙긴 그런 동력 성능을 위한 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피렐리 스콜피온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고요. 지금 앞바퀴는 265 사이즈의 타이어가 매칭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볼보의 첫 번째 대형 전기 SUV EX90를 만나봤고요. 내년에는 아시아 최초로 한국 시장에 출시할 계획입니다. 생산은 전량 미국 찰스턴 공장에서 진행하고요. 가격은 아직 미정이지만 그동안 볼보 자동차 코리아가 국내 수입 모델은 전 세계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을 해왔기 때문에 EX90도 많은 관심을 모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